밥 먹자.
자, 밥그릇들 다 찾아서 가서 먹어.
뭐, 그 자세 뭐야, 그거? 무슨 자세야, 저, 저거.
야, 옥수수 오늘 어쩌면 딸 수 있을지도 몰라. 그 옥수수 삶았어?
엄마, 안녕.
음. 이 정도면 먹을 수 있다.
보여주자.
음, 먹을 수 있네.
이름 먹을 수 있는 거야?
음.
근데 왠지 작을 것 같아. 작은 옥수수들일 것 같아.
우리가 걸음을 안 해서 그래.
그러니까.
아유.
안녕.
내가 보고 있는 것 같아. 근데 그게 다 다른 데서 있네.
안 보여.
밥 없어.
밥 없어? 엄마 어찌 이렇게 써있네? 로토넬라 엣 레띠 성거.
어, 그러네. 뭐 무슨 뜻이야?
가을은 왔고 여름은 갔다.
색깔하고 이 얘하고 색깔 맞아.
그래?
응.
아, 이게 미칠인 줄 알았는데 이걸로 끝나나?
저쪽으로 놔둘까? 이 글자가 더 마음에 들잖아. 숲을 지키는 고양이. 꼬꼬댁. <laughs> 꼬끼요.
어, 귀여워. 어?
아니, 쟤는 이렇게 사람 소리가 나면 꼭 짖더라. 강아지도 아닌 것이.
근데 닭은 귀가 없잖아. 귀가 있나?
닭 귀? 그러니까 야, 귀 없는 동물이 어딨어.
그럼 어떻게 알아, 우리 있는지 저걸.
근데 아, 나 하여간 얘 웃겨, 고운비.
쟤는 지금 귀 울고 있어, 우리가 있어가지고.
아니, 닭의 귀가 있나?
<laughs> 있을 거야. 근데 우리 눈에 안 띈 거지.
닭의 귀하고 검색해봐야겠다.
<laughs> 야, 나는 어쨌거나 난 그게 웃긴 거야.
진짜.
내 평생 난 닭한테 귀가 있나를 한 번도 떠올려본 적이 없어. 나 이제 지렁이만 봐도 너 귀 어딨냐고 살, 살피게 생겼다. 야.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그걸 알아듣지? 구멍이 있나 보다. 그치? 그거. 구멍이 있나 봐. 귀가 있구나.
율무야, 네 사료 좀 나눠준다.
솜사탕. 넌 점프손 했어? 양손 했어? 두 손? 두 손? 점프손? 점프손 했잖아, 방금. 율무야. 율무도 해줘? 얘는 누구야?
햇님이.
손님이야? 가! 먹으러 가.
그냥 고양이 사료 주세요. 고양이 사료 그냥 주세요. 우산 씌워줄게요.
된장.
우리 모리 이거 밥자리 색깔 이거 변하고는 처음 만나네.
새로 칠한 게 더 낡아 보여, <laughs> 색깔.
그니까 더 뭐 더 칠하겠지?
고운비가 사다 준 비옷이 잘 어울리네, 너한테.
응.
딱 보고 이모가 딱 생각나서 사왔다 그랬는데 모리 산책할 때 입으라고.
그러니까 내가 이 비옷이 딱 마음에 들어요. 어, 여기 내려오지 마. 위에서 줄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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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내려올 품이야 지금. 어, 장갑 안 껴서.
어? 거꾸로 찍었나? 왜 지금 돌아가? 모리야, 잘 먹고 가.
오, 잘 받아먹네.
이걸로는 친해지겠는데?
계속하면 친해질 거야. 더 줄까?
봐봐, 하루도 소리 나.
더 줄까요? 헉, 없어. 발. 아. 이게 맛있나 봐.
음.
여러분, 이 사료를 고양이들은 좋아한답니다.
이건 간식이 아니고 사료인데.
이건 하루, 하루 건데? 응. <laughs> 이게 그렇게 맛있어요? 너한테 묻혀줄게, 자. <laughs>
이게 위스커스인가 무슨 그 사료인데?
어, 위스커스가 유명하잖아.
음.
응. 하루야, 언니가 언제 우리 하루 만져볼 수 있어? 이몸 만져?
만지지. 뽀뽀, 뽀뽀도 얼마나 잘 받는데.
그래?
응.
응. 더 줄까?
그럴까?
응. 그래? 어, 이거 나오겠다. 너는 물고기 먹어.
나오네. 너무 신기하다. 그지? 너무 맛있어. 없는데? 자, 너무 맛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지? 딱 집어서 얼른 도망가. 하루야, 이게 그렇게 맛있어요? 아, 어구, 그렇게 맛있어. 어떡하니? 하루야. 하루? 아니, 너 말고 하루? 에이, 하루? 너 저리 가. 야, 너 이거 먹어. 자, 하루끼.
우리 하루키 입 짧은 하루키 이거 되게 좋아하네.
자, 자. 그래도 엄청난 발전이다. 역시 먹을 거가 최고구나. 하루키. 아이고, 맛있죠요. 아이고, 맛있죠요. 일로 와. 이리 와서 먹어. 응, 그치. 응, 그래. 아이고, 잘했어.
이제, 이제 그만 줘.
응, 됐어. 우리 하루키는 잘했으니까 이거 하나 더 먹어. 하나씩만 더 먹자. 엄청 많이 나왔어.
아, 이게 이렇게 나오게 하는 만큼 맛있나 보지.
사상 최대 자, 핥아 먹어. 그렇지. 그렇지. 자. 와, 대단하다, 그치? 그래도 내가 좀 오래 있어서 얼굴을 봐서 그럴 거야. 계속 봐서.